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박은모입니다. 고혈압 치료 약물 없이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선 삼성내과의 정영규 원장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고혈압 환자분들이 아무래도 약을 계속해서 먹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잖아요.
네.
근데 약물 없이도 치료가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떤 경우에 해당이 될까요?
고혈압의 대부분은 그 본태성 또는 일차성 고혈압입니다. 그러나 때로 혈압을 올리는 환경적인 요인인 심한 스트레스, 비만 등이 있을 때 갑자기 고혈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병, 신장혈관 협착 등이 있을 때 고혈압이 이차적으로 발생할 수 있으며 부신종양, 뇌하수체 종양 등이 있을 때 혈압을 올리는 물질이 분비되어서 고혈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젊은 여성의 나이대에서 갑자기 혈압이 올라갈 때는 피임약을 복용하지 않은지를 반드시 점검해야 됩니다.
음, 네.
이차성 고혈압은 뭐 드문 질환이긴 하지만 원인이 제거되면 고혈압이 완치될 수 있으므로 처음 고혈압이 의심된다면 병원에 반드시 내원해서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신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고혈압은 정말 체중 관리만 잘해도 고혈압 증상이 훨씬 좋아질 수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나 체중 관리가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음, 비만한 사람은 당장 문제가 없더라도 시간이 오래 지나면 혈관 건강이 나빠져서 고혈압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음,
예, 비만하면 혈관에 지질이 쌓여서 혈관 내피 기능에 문제가 생기고 예, 혈관이 좁아지면서 혈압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음,
실제로 이제 비만한 사람은 고혈압을 일으키는 가장 위험한 인자로 체중이 일 킬로그램 증가하면 수축기 혈압이 최대 이 점 오까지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음,
따라서 체중만 줄여도 고혈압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체지방을 줄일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을 주로 하시는 것이 좋으며 유산소 운동을 하면 말초 혈관이 확장돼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보통 일주일에 삼, 사 회 정도 삼십 분 이상 꾸준히 걷고 자전거를 타시거나 수영 등을 하시면 혈압을 낮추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무래도 약 없이 혈압을 낮추기 위해서는 정말 평소 관리, 체중 관리라든지 음식 관리가 여러 가지 필요할 것 같아요. 평소에 우리가 좀 지킬 수 있는 음식이나 운동 어떤 게 있는지 알려주세요.
음식 중 혈압을 증가시키는 성분은 염분입니다. 염분 섭취를 제한하는 것은 짠 음식을 피한다는 것과는 다릅니다.
음,
즉, 짠 음식을 한 젓가락 먹는 것보다 별로 짜지 않더라도 많은 양을 먹으면 일일 소금의 섭취량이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어,
예, 그러므로 음식 전체의 간을 모두 내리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뭐 이외에도 칼륨이 다량으로 포함된 음식, 뭐 주로 파란 야채라든지 바나나, 콩, 오렌지 같은 걸 섭취하면 칼륨이 콩팥에서 염분을 배설해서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음.
지방 종류 중에서는 포화지방, 즉 동물성 지방과 전체 지방의 섭취량을 줄일 필요가 있는데 이러한 식이요법만으로도 혈압을 오에서 십 정도 낮출 수 있습니다.
적절한 운동을 통한 비만 예방이 혈압에 도움이 되는데, 운동은 최소한 일주일에 사 회 이상, 일 회에 삼십 분 이상 땀 날 정도로 운동하는 것이 좋고, 운동의 종류는 빨리 걷기, 수영, 자전거 등 전신의 근육을 많이 사용하는 유산소 운동이 좋겠습니다.
네, 일상생활에서 좀 빠르게 걷고 삼십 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해주고 어떻게 싱겁게 먹어야 되는지, 네, 또 음식을 먹을 때 칼륨 성분이 있는 음식을 자주 섭취해서 염분을 낮춘다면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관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권선 삼성내과의 정영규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